대한민국 1등 분양정보앱 분양알리미. 네, 오늘의 분양정보는 한화포레나 수원 장안 아파트입니다. 네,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하는 민간 분양 아파트인데요. 수원시 장안구 파장동 193번지 1원에 위치하는 아파트입니다. 네, 분양세대는 1063세대이고요. 전용면적 65제곱미터에서 85제곱미터입니다. 평수는 27평에서 33평형이고요. 분양가 5억 1,019만 원에서 6억 1,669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분양알리미 유튜브를 통해서 2주의 분양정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한화포레나 수원장안 아파트 입지 환경입니다. 자, 먼저는 교통 측면인데요. 바로 앞에 북수원 IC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북수원 IC 이용하셔서 영동고속도로 타시면 군포 그리고 광교 쪽으로 이동 가능하시고요. 수원 북부순환로 이동하셔서 광교 역시 이동 가능하십니다. 자, 1번 국도 경수대로 이용하시면 의왕까지도 이동 가능하시고 앞으로 또 인덕원과 동탄을 잇는 트램, 복선 전철이 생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전철 이용하셔서 서울까지 1시간 이내로 이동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주변 지역 많은 편의시설 위치하고 있는데요. 자, 먼저 시장, 그리고 마트, 그리고 홈플러스 북수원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지역 고등학교와 대학교 위치하고 있고 성균관대 자연과학 캠퍼스 주변에 있습니다. 자, 복지센터와 경찰서와 같은 주민 생활시설 위치를 하고 있고요. 운동장과 공원과 같은 생활환경 갖춰져 있습니다. 네, 그 밖에 입지 환경입니다. 스타필드 수원이 생길 예정이고요. 또 수원 SK 아트리움, CGV, 롯데시네마 등의 다양한 문화생활 즐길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자연환경으로는요. 광교산이 근처에 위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서호천 산책로 또 정자문화공원을 이용하셔서 쾌적하게 또 누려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교육 측면으로는요. 단지 인근에 수일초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보 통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자녀들 통학시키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표 명문인 경기과학고등학교, 경기과고 반경 2km 내에 위치하고 있는 우수한 교육환경 갖추고 있습니다. 네, 커뮤니티 시설로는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면요. 자, 지하 2층부터 지하 1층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자, 지하 2층 주민 공동시설로 자, 먼저 다목적 운동시설과 스크린 골프, 그리고 실내 골프 연습장과 같은 그런 운동시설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위층에는 독서실과 라이브러리와 같은 정적인 공간, 그리고 쿠킹 클래스와 같은 커뮤니티 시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파트 평면 정보입니다. 자, 64제곱미터 A형과 B형, 그리고 84제곱미터 A형과 B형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자, 먼저 64제곱미터 A형 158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자, 거실을 중간에 두고 양옆에 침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큰 침실 안에 드레스룸 길게 위치하고 있고요. 자, 이 공간 옵션 활용하셔서 자, 원목마루 바닥재를 업그레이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침실 두 개가 붙어있는 부분 또한도 역시나 같은 옵션 적용이 되고요. 주방과 식당에 프리미엄 키친 패키지 옵션 활용하셔서 가구나 수전, 벽체, 후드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마련되고 이 공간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는 수납 추가 패키지 옵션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64제곱미터 B형은요, 164세대가 들어올 수가 있는 타워형의 구조이고요. 자, 거실과 주방, 식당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옆에 침실이 길게 마련이 되어 있고 상대적으로 드레스룸은 좀 작게 나와 있습니다. 자, 침실 두 개는 이렇게 붙어 있고요. 또 옵션 활용하셔서 복도에 바닥 타일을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침실에 들어가는 옵션으로는요. 자, 수납 추가. 자, 84제곱미터도 역시 A형과 B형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자, A형 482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공간이고요. 자, 거실을 또 중간에 두고 양옆에 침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큰 침실하는 드레스룸 위치하고 있고요. 정방형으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침실이 두 개가 붙어 있고 팬트리 공간 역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팬트리 공간 그리고 이렇게 간이 공간에 수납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 활용하셔서 수납 추가 패키지 옵션으로 창고 그리고 선반, 팬트리도 역시 선반, 침실은 붙박이장 설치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84제곱미터 B형 259세대가 들어오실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역시 4베이 구조, 주방과 식당, 그리고 알파룸이 제공이 되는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팬트리 공간이 제공이 되면서 옵션으로 페프렌즈 인테리어 옵션 이렇게 설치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침실 옆에 있는 옵션도 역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제공이 됩니다. 네, 한화포레나수원장안 입주자 모집 공고문인데요. 자, 이 지역 투기과열지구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분양가 상한제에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분양권 전매 금지. 지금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가 금지가 되고요. 5년을 초과하는 경우 5년으로 합니다. 자, 그리고 재당첨 제한 기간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본 아파트는 투기 과열지구에서 공급하는 주택이기 때문에 당첨일부터 10년간 재당첨 제한 기간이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청약 1순위 자격이 제한되는 분들, 세대주가 아니신 분들, 또 과거 5년 내 다른 분양주택에 당첨되신 분들, 혹은 그 세대에 속하신 분들, 그리고 두 주택 이상 소유하신 분들은 1순위로 청약이 불가능하고 2순위로 청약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중도금 납부 일정인데요. 자, 먼저 계약 시 계약금 10% 잔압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60%를 중도금, 그것도 40%까지는 대출로 후불제 사용하셔서 이렇게 마련하시면 되시고, 나머지 5회, 6회가 잔압이고요. 그 다음에 잔금 30%는 입주 지정일에 납부하시면 됩니다.
자, 특별공급으로는 일반, 그리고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자 특별공급 있고요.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는 경기도와 서울, 이렇게 인천까지 해서 50%씩 나눠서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자, 신혼부부는 우선 공급, 일반 공급 이렇게 70%, 30% 나누고요. 생애 최초 특별공급 또한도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자, 먼저 신청 자격입니다. 현재 수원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 중 입주자 저축 순위별 자격 요건을 갖춘 자, 이렇게 해당됩니다. 이 1순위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1순위 청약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먼저 청약통장 가입하신 지 2년이 지나셔야 되고 예치 기준금액 납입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세대주이셔야 되고요. 과거 5년 이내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하지 않으셔야 되고 두 주택 이상 소유한 세대에 속하지 않으셔야 한다고 합니다. 자, 입주자 저축순위별 자격요건인데요. 자, 민영주택 1순위 조건으로는요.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 가점제 100%입니다. 청약예금 가입하신 지 24개월 경과하시고 납입 인정금액이 지역별 신청 가능한 청약예금 예치금 이상이신 분들, 자, 청약 부금도 역시 24개월 경과하셔야 되고 월 납입금 납입 인정금액이 85제곱미터 이하 주택형에 신청 가능한 예치금액 이상이신 분들, 자, 청약 저축 가입하신 지는 역시나 24개월 경과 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일까지 각 주택형에 신청 가능한 청약예금으로 전환하신 분들, 자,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신 뒤 24개월 경과하셔야 되고 각 주택형에 신청 가능한 예치금액 이상이신 분들 역시 해당됩니다. 자, 1순위 청약 안 되시는 분들, 세대주가 아니신 분들, 그리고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되신 분들 또는 그 세대에 속하신 분들, 자, 역시 2주택 이상 소유하신 분들 해당 안 되고요. 자, 2순위 청약 조건으로는요. 현재 모든 주택형에 해당하는 부분, 예치금과 상관없이 청약예금 부금 혹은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하신 분들 모두 2순위 청약 가능하십니다. 자, 2순위로 청약을 못하시는 분들은요. 과거 재당첨 제한 대상 주택에 당첨되신 분들 혹은 당첨된 자의 그 세대에 속하신 분들, 제한기간에 있으신 분들 2순위 청약 어렵다고 합니다. 네, 주택 예치 기준 금액인데요. 85제곱미터 이하의 경우로 봤을 때, 자, 특별시와 부산광역시는 300만원, 그 밖에 광역시 250만원, 제외지역 200만원 이렇게 해당됩니다. 분양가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화포레나수원장안 아파트 주변 지역에 최근 5년 내 분양된 아파트입니다. 자, 1km 반경에는 아파트가 지금 분양된 게 없고요. 3km 내에 있는 아파트들 대부분 2020년 혹은 2019년 말부터 2020년 초에 분양된 아파트들인데요. 한 40% 혹은 60% 정도 이렇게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자, 실거래가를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면 실거래가 지금 아파트 가격이 한화포레나보다도 높이 평가되고 있는 아파트는요. 2013년에 준공된 수원 SK 스카이뷰 아파트. 자, 지금 한 8년째 되는 아파트 입니다. 자, 158.1% 정도 훨씬 오른 가격 보이고 있고요. 대부분의 아파트들 비슷한 가격대에 지금 보이고 있고 한화포레나보다는 현재 거래된 가격으로 봤을 때는 조금 낮은 가격입니다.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준공된 지가 오래된 아파트들이고요. 거의 한 30년이 넘어가는 아파트들입니다. 네, 한화포레나수원장안 아파트 특별모집일 2021년 2월 18일입니다. 자, 청약 접수 2월 19일부터 23일까지고요. 당첨 발표 3월 2일입니다. 당첨 계약일 3월 15일부터 3월 24일입니다. 자, 입주 예정일 2023년 9월입니다. 자, 이렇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날짜 잘 확인하시고 여러 가지 살펴보셔서 청약하실 때 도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정말 분양은 많고 청약은 어디에 해야 될지 고민되실 때 중요한 분양 정보 빠짐없이 알려드리는 분양알리미 앱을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유튜브를 통해서도 실시간 이렇게 정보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더욱더 좋은 분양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분양알리미 아나운서 손유진이었습니다.